네, 민생입수다 이정민입니다. 이번 영상은 전형 분석은 아니고요. 이제 시험이 얼마 안 남았다 보니까 학생들이 이제 서류 준비를 하시는데 진짜 미안한데 내가 영상 촬영이 너무 늦었어. 그래서 고대 지원하시는 분들은 조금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기소개서 제가 첨삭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장 학생들도 하고 있고요. 모르시는 것 같은데 인강도 하고 있긴 합니다. 근데 아직 신청하시는 분들이 안 계시더라고요. 근데 인강으로 진행해도 물론 현장에서 저랑 얼굴 보고 얘기하면 조금 더 수월한 건 있지. 이게 문자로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는. 그런데 뭐 그래도 첨삭이 필요한 부분들은 크게 다름이 없도록 지도를 하기 때문에 희망하시는 분들은 인강을 신청하시면 되십니다. 그 자기소개서를 작성을 한다라고 할 때, 근데 쌤, 저는 쌤 수업 들을 만큼 여유가 없어요. 뭐 그런 친구들도 있을 거고, 뭐 첨삭 같은 거 안 받는데 그냥 혼자 준비할 건데 그냥 좀 참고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친구들을 위해서 간단하게만 좀 자기소개서를 쓸 때, 이거는 좀 염두를 하고 썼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뭐 직접 봐드리진 못한다고 하더라도 많은 학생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들을 조금 짚어드릴까 해서 영상을 좀 열었습니다. 일단 자기소개서를 작성을 할 때요. 이 제일 기억하셔야 되는 부분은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작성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내가 사이비 교주가 아니고 내가 자기들을 뭔가 뭐 교화하겠다 이런 의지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글을 쓰는 내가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지 아닌지 네가 어떻게 알아 라고 하면은 제가 반박을 할 여지는 없기는 한데, 자소서를 학생들한테 초안을 받아보잖아요. 되게 많은 정보가 보입니다. 아니 그렇겠지요. 그 친구가 글을 썼으니까 보이겠죠. 그걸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이 글을 쓴 학생의 어투나 문구에서 아, 이 친구가 굉장히 소심한 친구구나, 내지는 대담한 친구구나, 아니면 아, 이 친구는 좀 조부모님 사랑을 받은 친구 같은데, 내지는 아, 이 친구는 되게 어떻게 보면 고집스러울 수 있겠고 어떻게 보면 독립심이 강한 친구구나 라고 하는 게, 설마 그 문장에서 이 친구들이 난 독립심이 강요를 쓰지 않았을 거 아니야. 근데 보입니다. 저처럼 자기소개서를 많이 보는 사람한테 특히 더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좀 예민한 편이기도 해요. 글을 읽을 때 좀 그런 걸 읽는 거에 대해서. 그래서 물어본단 말이죠, 학생들한테. 저 진짜로 맞춘 적 있어요. 너 모쏠이지? 라고 했더니 맞다고 하더라고요. 내지는 혹시 조부모님하고 좀 가까운 교류가 있는 과거가 있습니까? 그랬더니 조부모님이 키워주셨다고 하더라고. 그거 글 보면 좀 보입니다. 이게 그런 게 있어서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냐면 본인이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글을 작성했느냐라고 하는 게 글에 보입니다. 또 자소서를 채점하시는 분들은 워낙 많이 보시는 분들이신 거잖아요.
모르겠어요. 저처럼 예민하게 보시는지 모르겠는데 제 눈에는 일단 보입니다. 그게 제가 보인다고 하면 그분들도 보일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 학교를 지원하는 어떤 학생이 글을 작성해가지고 보냈는데, 아, 나는 과거에 전적대 선택이 나의 실패였고 수능을 보는데 어찌어찌 하다 보니 뭐 컨디션이 안 좋았고 뭐가 어쨌건 실패를 해가지고 점수 맞춰 지원한 학교가 이 학교인데 이래저래 안 맞아가지고 가려고 해요 라고 하는 학생과 지금 20대 패기만만한 청년이 뭔가를 선택한다라고 할 때, 아, 전적대도 나한테는 충분히 도움이 되는 경험이 있었지만 나는 이 경험을 가지고 조금 더 발전적인 내 미래를 위해서 나의 선택으로 새로운 도전으로 편입을 해보려고 한다 라는 마인드로 작성되어 있는 글은 분명히 글의 느낌이 다릅니다. 그리고 채점관의 입장에서는 아마 좀 패기 넘치는 친구를 선발하고 싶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자신감 있게 쓰랬지 라고 제가 시켜서 하시는 게 아니라 그 글 쓰기 전에 한 30분 전부터는 약간 조증 걸린 사람처럼 하다못해 길 가다 엎어져도 어허 내가 엎어져가지고 조심해야겠다는 교훈을 얻었네? 라는 마인드를 가지려고 노력을 하시라는 얘기인 겁니다. 사람이 어떤 경험을 한다라고 할 때 그 모든 경험들이 부정적인 측면만 있을 리는 없습니다. 하다못해 사기를 당해도 아, 이렇게 하면 사기를 당할 수 있구나라는 교훈을 얻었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글을 쓴 친구와 그렇지 않은 친구는 분명히 그래서 나는 향기가 좀 달라요. 그래서 요거는 좀 마인드 자체를 좀 긍정적으로 가지고 사용하시는 문구들도 약간 실패했다, 좌절감이 있었어, 내지는 어쩔 수 없이, 뭐 어쩌다 보니까 이런 표현 되도록 피하시고 좀 긍정적으로 도전을 하고 싶고 새로운 미래를, 나의 밝은 미래를 조금 내지는 발전적인 미래를 생각해서 내지는 내 의지를 가지고 선택한 거다. 약간 이런 용어들이 많이 사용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꼭 마음에 가지고 좀 접근했으면 좋은 부분인 거고요. 또 한 가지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지금 지원하시려고 하는 학교 있잖아요. 연대나 고대 또는 뭐 이대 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소위 얘기하는 명문대 아닙니까? 그잖아요. 그 명문대에서 자소서를 채점하시는 이 분들은 그분들 나름의 프라이드가 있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학교에 지원하려고 하는 학생이, 나 진짜 이 표현을 본 적이 있어요. 이 비루한 저를 받아주시기만 한다면, 이렇게 해서 친구가 한 친구 있었단 말이에요. 아이들아, 본인들 부모님의 귀한 아들, 딸들이세요. 비루하고 누추할 리가 없단 말입니다. 그렇게까지 본인을 저자세로 낮추는 학생을 선발하고 싶지 않습니다. 누가 비루한 사람 뽑고 싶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아, 나 그럼 나 되게 잘났어. 나 데려가고 싶지. 막 그래서 나 이것도 잘하고 저것도 잘하고, 아, 그곳에 계신 그 교수님들은 있잖아요. 본인보다 남척한 사람도 별로 안 <laughs> 좋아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게 되게 애매한 위치인 건데 저는 그래서 표현을 할 때 겸손한 자신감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능력치가 있는 친구입니다만 이 능력을 난척하지는 않고 그냥 소소하게 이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라고 팩트를 나열하는데 지난 8학기 동안 장학금을 받았습니다 라든지, 이게 팩트는 맞는 거지 기록이 남아있으니까. 그런데 그냥 덤덤하게 얘기를 하면 그냥 별거 아닌 것처럼 말하는 사람이 돼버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 대단해 보일 수 있죠. 내지는 지난 4학기 동안 제가 이 과목만큼은 과수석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건 기억에 남는 거니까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덤덤하게 얘기를 하시면 되세요. 막 뭐 사람들의 시샘이 있었지만 나는 굴하지 않고 1등을 차지했다, 이렇게는 얘기하지 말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겸손함과 자신감 사이에서 적당한 줄타기가 되는, 그런데 꽤나 자신감이 있어 보이는 당당한 학생으로 보일 수 있게 어투 자체를 좀 너무 낮추지 마시고 너무 난척하지 마시고 중간 어디쯤에서 좀 균형을 맞췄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부분인 거고요. 세 번째, 여러분들이 작성하는 이 글의 제목이 자기소개서입니다. 내지는 학업계획서인 건데 너네 거 세워줄 거 아닌 거잖아요. 내 학업계획서인 거 아닙니까? 자기소에서 물어보는 그 항목이 정해져 있어요. 지원 동기, 그 다음에 공부는 열심히 했을 거니까 학업 외 활동 뭐 했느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떻게 공부할래? 요거를 물어보게 되어 있는데, 특히 지원 동기 부분에서 학생들이 좀 그럴듯한 뭔가를 내세우고 싶은가 봐요. 그래서 무슨 책을 읽었다, 내지는 무슨 다큐멘터리를 봤다, 뭐 내지는 뭐 요즘 미디어 많으니까 뭐 미디어 영상을 봤다, 뭐 좋은데 소재는 뭐가 돼도 좋은데, 그 자기소개서에서 해당 항목에 제한되는 글자 수가 고대는 1000자고 중대 같은 경우 600자 정도 되고요. 연대가 한 800자 될 겁니다. 글자 수가 제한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다가 동기를 쓰라고 하는데 책을 봤다라고 하면은 책 얘기가 한 3분의 2, 뭐 다큐멘터리 봤다. 그럼 다큐멘터리 그 프로그램 얘가 또 한 3분의 2, 뭐 이런 식이 되다 보니까는 자기소개서가 아닌 책 소개가 되어버리는 그런 글이 되는 경우가 간간히 발생을 합니다. 자기소개서라는 걸 잊으시면 안 돼요. 모든 항목의 마지막에 나는 이걸 동기로 해가지고 이 학교를 지원하고 싶어요. 나는 학업 외에 이런 활동을 했어요. 나는 앞으로 공부를 이렇게 할 겁니다. 그 모든 항목의 마지막엔 뭐가 나와야 하냐면 이렇게 공부를 해서 이런 경험을 해서 이런 동기를 가지고 있어서 내가 이 학교에 들어가서 이런 공부를 할 때 이렇게 도움될 거야 라는 걸로 마무리가 되셔야 되세요. 이게 나에게 적용이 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뭐 책 소개하는 거 솔직히 말하면 두 줄도 아까워요. 그냥 이런 내용을 담고 있던 책이었다. 이걸로 소개하시고 나머지 상당수의 내용은 그 책이 나한테 어떤 영향을 준 건지, 이런 신비감을 가지게 만들었다, 호기심을 유발시켰다, 자신감을 가지게 만들었다, 내지는 내가 여태까지 알고 있던 거에 대해서 신선한 충격이었다. 이런 식으로 나한테 미친 영향에 대한 얘기가 자소서의 전부가 되셔야 돼요.
거기에 영향을 미친 요인은 반도 아깝습니다. 3분의 1로 줄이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쓰고 있는 글이 자기소개서라는 거, 내 소개서라는 거, 라는 걸 꼭 염두를 하시고 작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제가 표제를 <laughs> 붙여드리기를 깔롱 부리지 말고 담담하게 라고 말씀드렸는데 글을 보면요. 이런 것도 보여요. 아, 이 친구가 판타지 소설을 좋아하는구나. 아니면 이 친구는 진짜 공부할 때 쓰는 글 말고는 읽어본 적이 없는 친구구나. 내지는 아, 이 친구 소설 좋아하네. 아, 이 친구 로맨스 소설 좋아하네. 그게 글에 보입니다. 왜냐하면 사실 사람은 봤던 글을 재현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가 어떤 글을 주로 봤는지에 따라서 본인이 쓰는 글에도 그 스타일이 묻어나게 돼 있어요. 공부용 글 많이 보신 분들은 제가 별로 말씀 안 드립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채점자가 이과이신 박사님들이시기 때문에 그 생물학 교재에 있는 글 같은 거 있잖아요. 주어, 동사, 목적어를 명확히 지켜서 쓰고 있는 그 단순한 형태의 그 문장 구조를 좋아하십니다. 의미의 전달이 명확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 경험을 얘기하신다라고 할 때도 뭐 이러이러한 경험은 참 보람되었습니다. 내지는 이러이러한 경험으로 뭐 저의 의지를 세울 수 있었습니다. 이 정도의 어투가 담담하게 적절합니다. 막 휘몰아치듯 몰라오는 갈등에 저는 뭐 엄두를 못 냈고 이런 표현은 <laughs> 보통 소설에 나오는 표현인 거잖아요. 아, 요런 과도한 수식어가 붙는 글이 좀 넘칩니다. 글을 읽는다라고 했을 때 좀 눈이 잘 안 가요. 약간 too much 장신구를 달고 있는 여성분을 보는 그런 느낌이 든단 말입니다. 근데 본인 자소서가 그렇게 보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아, 나는 판타지 좋아하는 것도 뭐라 할 생각이 없고 소설책 좋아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인간은 기본으로 스토리에 대한 의지가 있으니까. 그런데 그런 글들 좋아하는 친구들이라고 하더라도 자소서를 쓸 때는 조금 과도한 수식어는 빼시고 너무 심하게 흥분되어서 줄여, 그냥 매우 라고 줄이시면 되세요. 요 정도로 담담한 어투로 쓸 수 있도록 계속 글을 고치셔야 되세요. 그래서 뭐 크다라고 하는 의미의 수식어가 매우 심하게 격정적으로 이렇게 연타로 나오는 거 안 좋습니다. 이게 왜 안 좋냐면 자소서를 작성할 때 가장, 가장 없어 보이는 글이 아, 글자 수 늘리려고 되게 애썼구나. 이 느낌이 오는 글이란 말이에요. 수식어가 과도하게 들어가면 그 느낌이 드세요. 그걸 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담담하게 쓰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쌤, 근데 전 진짜인데요. 진짜로 느끼는 게 컸는데요. 라고 하시면 그래, 매우, 너무 요거 하나 정도는 허용합시다. 근데 그거 말고 다른 거는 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좀 담담하게 쓰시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과 쪽이시잖아요. 생물이 조금 수치랑 좀 거리가 좀 멀기는 한데 그래도 이거 채점하시는 분들이 숫자 되게 좋아하십니다. 그리고 사실 그 수치화라고 하는 게 두 가지 효과가 나올 수가 있는데 분량을 좀 와닿게 해주는 부분이 있어요. 예를 들자면 어떤 학생이 토익 공부 얘기를 적는데 토익에서 뭐 이러이러한 부족한 점을 느껴가지고 꾸준히 공부를 해서 6개월 만에 어떤 성과가 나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 하고, 부족함을 느꼈다라고 하는 게 제가 공부를 한 개도 안 하고 시험 봤더니 400점 정도의 토익 점수가 나와서 이걸 극복하고자 일주일에 최소 2시간씩 매일 공부한다 생각을 하면은 한 달이면 60시간인 거잖아요. 이거를 6개월간 지속을 했다라고 하면은 3600시간이 된단 말입니다. 그러면 그 3600시간 공부한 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400점대였던 점수를 6개월 만에 900점대까지 올렸어. 그러면 400에서 900, 뭐 시간 3600시간, 이게 단순히 그냥 꾸준히 열심히 공부했다라고 얘기하는 문구보다 훨씬 더 딱 와닿는 느낌이 크죠. 천 단위의 숫자는 큰 거니까. 그리고 그래서 이게 딱 피부에 와닿게 좀 효과가 나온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사실 이런 수치화는 직접 경험하지 않은 사람은 언급할 수가 없습니다. 자, 단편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저는 23년 12월 4일에 3.51kg의 여자아이를 오전 9시 52분에 낳았습니다. 자, 이거 무슨 얘기냐면 경험하지 않은 수치값은 이렇게 자세히 말할 수가 없어요. 그만큼 진정성이 있는 경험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 자소서의 진정성을 심어준다는 의미에서 봉사활동 기간을 얘기하는데 대학교 2학년을 6개월간 진행했다라고 쓰시는 거 하고 대학교 2학년 3월부터 시작해가지고 매주 한 번씩 4시간, 매주 한 번 4시간씩 진행해가지고 7월 마지막 주까지 진행했다라고 하는 거하고 어떤 게 더 진정성이 있게 느껴지는지를 생각하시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특히 본인 경험을 얘기하실 때 수치화시킬 수 있는 값이 있다라고 하면은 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이런 거는 학업계획 얘기할 때 많이 언급이 되게 되거든요. 그래서 수치화시킬 수 있는 정보는 되도록 수치를 반영해서 언급한다. 요 5가지의 내용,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자소서를 제가 학생들 지도할 때는 10가지 정도의 팁을 전달합니다. 근데 우리 유튜브 영상을 길어지면 안 좋아하시니까 그래서 한 5가지 정도로만 딱 핵심을 줄인다라고 했을 때는 요 정도는 염두를 하시고 진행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소서를 지금 쓰려고 준비하시는 분들, 혹은 지금 쓰고 계시는 분들, 혹은 썼는데 아직 제출 안 하신 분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내용들을 염두를 해서 다시 한번 검토해 봐 주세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자소서에서 불이익이 오는 경우가 <laughs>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꽤 괜찮은 자소서가 나올 수 있도록 하는 마인드의 바탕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예상합니다. 예, 민생의 수다 이정민이었습니다.